안녕하세요. 평택촌놈입니다. 어제는 5분 시황을 못했고요. 오늘은 정상적으로 해드립니다. 그리고 내일 밤 10시 수요일 무료 방송은 꼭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설명하겠습니다. 오늘 지수는 코스피 같은 경우에 음봉 마감했지만 어쨌든 상승했습니다. 코스닥은 오늘 하락 음봉 마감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일단 코스피는 상승했고요. 코스닥은 하락했는데 뭐 큰 의미는 없어요. 둘 다 음봉이란 게 특성이고요. 사실 음봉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여기서 물론 치고 갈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아마도 적어도 수요일까지, 오늘 화요일이니까 늦으면 목요일까지는 좀 찌글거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렇게 보시는 게 맞겠고요. 그리고 오늘 특징적인 게 뭐냐면 지금 등락 현황인데요. 기가 막힙니다. 오늘 등락 현황이 묘하게도 코스피는 57%, 코스닥은 40%로 마감했습니다. 등락 비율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요. 하락 100개 중에서 상승이 몇 개냐 이걸 논하는 거예요. 근데 코스피는 57%니까 하락이 100개라면 상승이 57개다 이런 뜻이고요. 코스닥은 40%니까 하락이 100개면 상승이 40개다 이런 의미입니다. 근데 중요한 게 뭐냐, 오늘 지수하고 관계없이 지수가 좋았을 때도 등락 비율은 안 좋았습니다. 예를 들자면은 지난주 금요일까지는 그럭저럭 했어요. 근데 월요일 같은 경우에는 등락 비율이 엄청나게 좋았거든요. 지수가 물론 상승한 것도 있었지만 하락 종목 수가 뭐 한 두세 개라 그러면 상승 종목은 네다섯 개 막 이렇게 됐었어요. 일단은 이제 그 낙폭 과대에 따른 반등은 끝났다는 그런 의미예요. 이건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수가 좋았을 때도 하락 종목 수가 더 많았다는 거예요. 양시장 다. 이제부터는 옥석 가리기가 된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고요. 어쨌든 여러분들이 지금 가장 궁금하신 게 시황인데, 짧게는 내일, 길게는 목요일까지는 아마도 혼조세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분봉을 보시면은요, 코스피 같은 경우 오늘 사실 굉장히 셌죠. 이렇게 플러스 출발한 이후에 올라갔다가 결국은 여기까지 밀렸습니다. 전일 보합이 여기였거든요. 그러니까 전일 종가가 이제 보합이 여기인데, 한마디로 말해서 옥신각신한 거죠. 코스닥도 마찬가지예요. 코스닥도 보면 일단은 살짝 플러스 출발을 했는데 밀렸다가 다시 또 갔다가 급락했다가 한마디로 오늘 쇼를 했어요. 전일 종가가 여기입니다. 여기니까 한마디로 넘나드는 거죠. 예, 그래서 이렇게 되겠고요. 삼성전자를 보면은 일단 이게 사실 최후의 보루예요. 삼성전자를 제가 왜 중시하느냐? 삼성전자가 여기서 무너지면 지수가 한계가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삼성전자는 음봉 마감했지만 어쨌거나 플러스 마감했습니다. 저는 분명히 이 구간에서 과매도다, 거의 확신에 찬 얘기를 했죠. 제가 볼 때는 이 라인이 깨지면 지수도 위험합니다. 또 빠져요. 사실 여러분들이 복잡하게 볼 필요 없어요. 삼성전자 하나만 보면 모든 게 다 보입니다. 삼성전자의 수급은 글로벌 증시의 수급하고 같다고 봐야 돼요. 삼성전자의 어떤 실적이라든가 기업가치 이미 다 알고 있어요. 미국이 빠지면서 유동성이 축소되면 삼성전자도 그대로 영향을 받습니다. 이번엔 종목입니다. 오늘 제가 두 종목을 추천했다가 하나는 놓치고 하나는 본전 매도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아쉬워서 제가 오후에 두 종목을 새롭게 추천했는데 그거는 잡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후에 새롭게 추천한 두 종목은 제 계획으로는 내일도 추천을 할 겁니다. 똑같은 기준으로 하겠고요. 오늘 뭘 추천했었냐? 원래 아셈스하고 스코넥을 두 개를 동시에 추천했어요. 저는 어떤 식으로 하냐면 이렇게 해요. 종목을 두 개를 추천하고 하나가 잡히면 하나를 취소하라 그러는데 이게 운명의 장난이죠. <laughs> 아셈스가 먼저 된 거예요. 아셈스가 먼저 됐다가 본전 매도했어요. 그래서 아셈스는 13,000원, 12,300원 여기서 매수한 다음에 본전에서 다 정리했습니다. 그러니까 잡힌 거는 1차로 여기서 잡혔고요. 2차로 여기서 잡혔어요. 그 다음에 본전에서 다 던졌는데 한 10%까지 올라갔었지만 뭐 미련은 없습니다. 어쨌든 <clears throat> 손해는 안 봤고요. 스코넥이 먼저 잡혔으면 최상이었죠. 근데 이게 안 잡힌 겁니다. 21,000원에 사인 냈었는데 초반에 100원 차이로 놓친 거예요. 만약에 여기서 잡혔으면 여기까지 30%가 넘었습니다. 운이라고 봅니다. 솔직히. 둘 중에 하나 뭐가 먼저 잡힐지 저도 모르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저는 현재 최선을 다하고 있고 나름대로 결과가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현물에서도 조만간 큰 수익이 나올 것 같고요. 특히 내일이나 모레 추천할 종목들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더 말씀드린다 그러면 현재 제가 추가일 서비스 이벤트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20일까지 그리고 또 21일에서 말일까지 해서 지금부터 20일까지는 1개월당 7일 서비스 해드리고요. 21일부터 말일까지 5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